돼. 절대 뒤돌면 안 된다. 그리고 뒤돌면 물린다. 이거 뒤돌면 유턴하면 물린다. 저기 있다. 야, 이걸 어떻게 타냐? 이걸 어떻게 타? 저 한 마리만 잡으면 해볼만하다. 기름 한 번만 넣고 그냥 시동 딱 걸고 가면 되지 않을까? 하는 생각이 좀. 아, 일단 타봐. 일단 타봐! 기름이 있어! 앞으로 간다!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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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! 기름 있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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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! 이 정도면 빨라! 와씨! 와씨! 와, 이게 말이 되냐고, 이게! 이게 말이 됩니까, 님들? 이게 말이 돼요?
반대편 창문 열고 총 갈기고 내리자.
씨발.
형 빵빵이라도 해봐. 비켜줄지도 모르잖아.
아이, 개새끼들아! 아! 아!